네, 안녕하십니까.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소속 국민의힘 구미시을 국회의원 김영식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녹색 원자력 학생연대 학생들과 함께 고준위 방폐물 특별법안에 조속한 국회 통과를 촉구하기 위해서 마련된 자리입니다. 지난 12일 5개 시군 원전소재 행정협의회와 함께 성명서 발표와 어제 21일 한국원자력학회, 한국방사선폐기물학회 등 5개 학회와 함께한 법안 통과 촉구 성명서 발표 이어 오늘이 세 번째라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고준위 방폐물 특별법안 통과는 국가적으로 중대한 사안이며 미래 세대를 위한 현 세대의 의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저와 함께 특별법을 발의하시고 법안 통과를 위해 애써주고 계신 산자위 이인선 의원님을 소개합니다. 네, 산중입니다. 네, 산중이, 네, 죄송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어 녹색 원자력 학생연대 조재환 대표와 학생들입니다. 네. 녹색 원자력 학생연대는 2019년 2월부터 전국 주요 KTX 역을 중심으로 신한울 3, 4호기 건설 재개를 촉구하는 길거리 원자력 살리기 서명운동, 포럼, 토론, 유튜브 등 다양한 방법으로 원자력 살리기와 알리기 운동을 하는 학생단체로 현재 경희대, 과학기술연합대학원, 서울대, 영남대, 카이스트, 포항공대 등 총 19개 대학의 대학원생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 바쁜 학교 일정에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지금부터 조재환 대표께서 특별법 신속한 제정을 촉구하는 성명서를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녹색 원자력 학생연대 대표 조재환입니다. 성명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자력은 우리나라의 에너지 수요를 충족시키는 중요한 수단으로 오랫동안 사용됐습니다. 원자력에는 방사성 폐기물의 안전한 처분이라는 불가피한 책임이 뒤따릅니다. 과학과 기술은 이미 이 문제 해결에 적절한 답을 제시하고 있지만 아직 제도가 적절한 대응을 하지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제는 법과 정책을 활용하여 이 문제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을 마련할 때입니다. 현재 발의된 3개의 법안 중 부지대 저장 용량을 설계 수명 중 발생량으로 제한하는 법안이 있습니다. 해당 조항은 방사성 폐기물 처리 문제와 별개로 원전 운영의 이슈를 논의하고 있습니다. 처분장 건설이 한시가 급한 상황에서 이 조항의 존재는 불필요한 논란을 끌어들여 처분장 착공을 늦추고 있습니다.
처분장 건설의 중요성은 이미 국민 모두가 동의하는 바입니다. 방폐장 이슈는 단순히 현 세대의 문제가 아니라 미래 세대에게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이슈입니다. 그렇기에 원전 운영과는 상관없이 모든 폐기물의 처분을 다루는 법안이 통과되어야 합니다. 법안에는 구체적인 목표 연도가 반드시 포함되어야 합니다. 타임라인은 법안의 실행 과정을 명확하게 하며 단계별로 진행 사항을 확인하고 필요한 조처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는 방사성 폐기물 처분의 중요성을 반영하고 이에 따른 책임을 명확히 하여 사업의 지속성에 크게 이바지할 것입니다. 또한 구체적인 타임라인이 명시된다면 원전 부지 내 건식 저장시설이 영구 처분시설이 아님을 확실히 증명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주민 여러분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은 물론 해당 시설에 대한 주민 수용성이 증대되어 당장 긴급한 포화 상태를 해소할 수 있는 좋은 해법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법안에 구체적인 타임라인이 포함되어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며 이를 통해 처분장 건설과 방사성 폐기물 처분에 대한 과학적, 정책적 접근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것을 촉구합니다. 지금 우리의 노력은 미래 세대를 위한 것입니다. 방사성 폐기물의 안전한 관리와 처분을 위한 체계의 구축은 오늘 하지 않으면 다음 세대는 더 큰 문제를 떠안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법안을 통과시키는 것은 우리 세대의 책임입니다. 처분장이 제 시간에 완성되지 않으면 원전의 운영은 심각한 타격을 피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잘못된 선택이 초래하는 피해는 우리 세대의 몫이 아닐 것입니다. 미래 세대가 에너지에 대한 고민 없이 건강하고 안전한 세상에서 살 수 있도록 이번 국회가 책임감을 갖고 법안을 통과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